생자는 필멸하게 돼가 있어요. 오면은 가고 난 몸뚱아리는 요 반드시라는 조건에 따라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우리가 죽는다 하는 거는요, 뭐와 같느냐 그러면은 입었던 옷 떨어지 마. 새 옷 갈아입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이 뭐 입고 있는 옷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돈 더 많이 준 것도 있고 덜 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은 육체의 옷이지만은 육체의 것도 옷이요. 누구 옷이냐? 나의 본래 면목, 참나, 내 주인공. 그 알아듣기 쉬운 말로 하면 내 영혼이 덮으시고 있는 내 영혼의 이복이 육체예요. 우리 죽는다고 하는 것은 뭐가 죽느냐? 영육이 여의는 순간. 물질적인 육체에서 정신적인 영체가 떠나가는 순간. 그 육체의 생명 끝나요. 여러분들 사람이 죽고 나면은 그 번거롭게 그 이제 옛날에 매장할 때는 그렇게 해도 돼요. 왜? 땅에 아무리 단단하게 묻어놔도 이제 뼈가 흐트러질 수가 있으니까. 내 육체의 뿌리는 부모고 내 육체를 낳아서 길러주고 이제 가르쳐주고 남원여 지식해주고 오늘 나를 있게 한 분은 틀림없이 부모거든. 그분이 마지막 가시는 것이 돌아가시는 거고 그렇게 잘 모시는 것이 그 이제 자식의 도리거든. 그 흐트러질까봐 이제 염을 하고 꽁꽁 묶는 거예요. 근데 그래 염한다고 답답한 줄을 알아요. 뭐 불에 태우는 줄 뜨거운 줄을 알아. 그리고 육체를 이탈하는 영체는 사실은 영원불멸하지만은 여러분이 생사를 받지 아니하려면은 받기 어려운 사람은 받아서 만나기 어려운 불법을 만났을 적에 내가 나를 위해서 우리가 스님이 되는 것도 누구를 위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한 거고 여러분이 절에 다니는 것도 아생연 후에 내가 있어야 남편도 있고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재산도 필요하지만 내 없으면 필요 없어요. 내가 나를 위해서 내 영혼을 영원히 구제하고 제도하기 위한 종교는 불교뿐이라. 불교 이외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교는 전부가 다 타력신앙, 구원의 종교야. 타력, 상대 절대자의 힘에 의해서 구원을 받아 주고 천당 가는 그런 종교지만은 천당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 내가 오고 싶고 누가 보내주어서 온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누가 구원해가 데려갈 수도 없고 내가 가고 싶다고 갈 수도 없고 금생에 살아가면서 지은 업에 의해서 여러분이 지금 찰나찰나간에 일으키는 생각은 미래생의 씨앗이 되고, 그걸 꺼트려 보이면 선도 없고 악도 없고, 근데 그걸 마음속으로 결정을 해가지고 행동에 옮겨서 실천하면 그게 전부 업이 돼요. 그래서 한 생각 일어나는 것은 인이 되고, 인이 그 원인이야. 인이 되고, 그걸 마음속으로 일어난 생각을 결정지어 이마. 그 지을 작자 자기고, 겉으로 보면 일어난 생각이고 뭐 선도 악도 없고, 그걸 마음속으로 일어난 생각을 그걸 결정지으면 지을 작자 자기라고 해요. 그걸 결정지어 버리면은 육체적으로 행동을 옮겨서 실천하게 돼가 있어. 실천하는 그걸 행위라고 그래요. 그 자기와 행위는 연이 되고, 이는 연의 반연에 의해서 반드시 과를 낳게 되겠어. 결과를 낳게 되겠어. 이게 인연인과야. 여러분 오늘 여기 나하고 어찌서 만났나 그러면은 오늘 일요일 날 무상사 법당에서는 1호 법회가 열리는데, 오늘 묘허스님이라고 하는 저 꼴짝에서 하는 스님이 서울 나들이를 해가지고 무상사까지 가지고 뭘 법문하신다 그러더라. 그러면 가서 참석해야 되지. 그 법회에 참석해야 되지. 오늘 무상사 가야 되지 하는 요 생각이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원인이 되고, 여러분들이 보다가도 그런 생각을 더 많이 일으킨 분들도 계실 건데, 생각을 꺼트리거나 그 생각을 바꿔본 사람은 못 와요. 이게 또 한 번 이제 일으킨 생각을 행동해서 결정을 지어가지고 행동에 옮겨가 실천하면 여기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업이 되는 거라. 그 업이 미래생으로 전해져 가지고 부귀빈천과 희배락을 좌우하게 돼가 있어. 그래 인생을 올바르게 참다우게 거짓 없이 떳떳하게 당당하게 부끄러움 없이 내 할 일을 다 해야 돼요. 할 일이 뭐냐? 나무 자식으로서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부간에 화목하고, 또 이제 형제간에 우애 있고, 웃사람 공경할 줄 알고, 아랫사람 사랑할 줄 알고, 또 남에게 뭐 해로운 짓 안 하고 떳떳하게 당당하게 살면은요, 천당 안 가고 싶어도 지대로 가요. 지금 복이 많으면 상계 28천 천상에가 태어나고, 양심을 속이고 자신을 몇 개 부끄러운 행위를 하라고 산 사람은, 근데 항상 하는 이야기가 이 세상의 가장 큰 제약이 뭐냐? 자신을 속이는 짓.
자신을 속이지 아니하고는 상대에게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신 양심에 부끄러운 짓을 해야 남에게 그거를 부끄러운 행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세상에 가장 올바로 사는 건 뭐냐? 내 자신에게 떳떳하고 내 자신에게 당당하고 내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살라고 노력하는 것이 정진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가장 올바로 사는 인생. 그렇게 살면은 치워놓은 복에 따라 가지고 상계 28천에가 태어나가요. 한량없는 복락을 누리게 될 거예요. 그 불교 이외에 모든 이제 종교에서는 하늘나라가 하나인 줄 알지만은 불교에서는 하늘나라도 28개가 있어요. 28개. 왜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28개입니다. 복을 지도 짓는 복이 다 틀려요. 짓는 복만큼. 그래서 저 인간 세상 지구 이외에 가장 가까운 세계가 사왕천이에요. 사왕천은 왜 사왕천이냐? 내 나라로 통일이 돼가 내 임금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그 내 임금님을, 네 분의 임금님을 또 사찰 입구에 모셔놨어요. 천왕문 가는 데 있지요. 또 어떤 데 가면 사천왕문 이랬었고, 거기 가면 양쪽에 큰 형상으로 네 분을 조성해 모셔놨지. 그게 사천왕 아니에요. 그 사왕천의 내 임금이요. 근데 그분들을 왜 저래 모셔놨느냐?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현을 해가지고 탄생을 했다고 하니까 인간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왕천의 내 임금이 제일 먼저 왔어요. 와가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발언을 했어요. 뭘 발언했나? 부처님 법문을 들으니까 부처님 설하신 이 법이 정법 그대로, 부처님 설하신 정법 그대로고 천년을 머무르고, 또 상법을, 지금은 상법 시대야. 상법 시대로 그런 거는 가장 알아듣기 말하면 상내기 좋아해요. 해도 모르는 걸 했다 크는 걸 나타내는 걸 좋아하고 내려야 되고, 아상이 충만한 세상. 그게 이제 상법 시대요. 부처님을 조성해 모셔놔도 그 앞에 내가 했다고 이름 저 써붙이주면 좋고, 그럼 그게 전부 상법 시대예요. 그 천년을 흘러가. 그 정법 상법 2000년이 흘러가면은 그때부터는 계법 말년 동안에는 투쟁이 경고예요. 전부 싸움하고 경쟁하고 투쟁하고 그런 세상이에요. 그래 되면은 태어나는 것도 지금은요, 경쟁을 해야 돼. 이 세상 구경할 수 있어. 애들을 많이 해놓고 하나만 낳아줘도 다행이잖아요, 요즘은. 그런데 하나 놓는 부모 밑에다 첫째로 어머님 자궁 속에 자리 한번 잡아보면 세상 구경할까? 안 그러면 태어나도 뭐 하는 그런 세상 아니에요? 그 생존 자체가 그 경쟁이고 탄생 자체가 경쟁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조금 자라면 학업도 경쟁이고, 또 학교를 다 마치고 사회에 나가면 사업도 경쟁이고, 더 나가가지고 지금은요, 종교도 경쟁이요.
전부 남의 종교를 까니라야 되잖아요. 까니룰 거 있어야 까니루는데 대도 안 한 소리를 가지고 남의 종교를 비방하고 헐뜯고 그래서 그도 그 남한테 그래 남 나쁜 소리 해가지고 그래도 네가 나를 위해서 참 나를 믿으면서 남한테 듣기 싫은 소리를 하고 말이라 뭐 해불 행위도 해서 있게 내가 너를 데려다가 천당 가겠다. 천당 가도요. 기독교 가는 천당이요 있어요. 가르쳐 줄까요? 근데 거기에는 욕계 6천 가운데 3계 28천이 어떻게 이루어졌나 그만 욕계는 6천, 색계는 욕계까지는 복을 지어가 가는 세상이에요. 색계부터는 선정력으로 인해서 가요. 그런데 18천이야. 무색계 4천. 그러면 28천이거든. 28천인데 제일 낮은 데가 욕계인데 6천이 있어요. 제일 밑에가 사왕천이야. 내 나라로 통일돼가지고 내 임금이 다스리는 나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도리천인데 그건 33천이요. 동서남북 사방에 각각 8나라씩 배치가 돼가 있고 중앙에 제석궁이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야마천이 있고 또 그 다음에 가면 도살천인데 거기는 미래에 이 세상에 오실 부처님들이 보살로 머무르는 세계, 보살들만 사는 세상이야. 그런데 내원궁이 있고 외원궁이 있는데 외원은 중생계고 내원은 보살계예요. 있고 그 다음에 하락천이 있고 그 다음에 욕계 마지막 천 타화자재천이에요. 거기까지만 갈라 하더라도 복을 지가 갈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십악을 능히 참고 십선업을 행하면 그 세계에 갈 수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십선업을 닦아가 거기에 가 있으면 그 세계는 너무 복락이 충만하기 때문에요. 복을 받는데도 복수용을 하려고 하면 인력이 필요해요. 그 복을 안 짓고 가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복을 안 짓고 거기에 가지고 종될 사람들, 종질할 사람들, 종 모집하러 이 세상에 온 분이 누구냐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경전에 있는 거라. 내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 천주가 누구나 타화자재천 천주는 파순이에요. 이름이. 근데 그분이 전부 복지인 사람하고 복수용을 하려고 하니까 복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인력이 없어요. 전부 복인이니까. 그래 복 안 짓고 와가지고 종질할 사람들 모집하러 온 거예요. 그렇게 기독교는 복지 가지고 천당 가는 게 아니고 복 안 짓고 구원받아가 거기 가는 거예요. 가는데 안 가는 것만 뭐하지? 가서 종해야 되니까. 그런데 또 원을 그 사람들이 평생 뭘 세워놓고만 천당에 가가 하나님에게 절대로 반항하지 아니하고 양과 같이 순한 종이 되는 게 원이거든. 그 원은 세워놓으면은 원이 뭐라? 목표 계획이라. 세워놓으면 반드시 결과가 와요. 그 사람들은 종되기를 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종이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주위에 기독교인이 하나가 생기면 나는 십선업 닦아서 천인이 돼가지고 타와자재천 가가 있을 셈이니까 네가 그래 믿어가지고 복은 하나도 없는 종이 돼가지고 오거라. 그때는 종도 인연이 있어야 내 종이 되지. 그 인간 세상에 니하고 내하고 좀 가까이 있었으니까 내 생에는 내 종 될 기다 생각하면 주위에 기독교인 하나 생기면 내 종이 하나 부른 거야. 응. 그래. 그와 같이 그거 다 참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은 그래. 그래서 우리는 복만 지어놓으면 가기 싫어도 가야 돼요. 여러분이 인간 세상 올 적에 오고 싶어서 온 사람 한번 손 들어보래. 내가 오고 싶어가지고 오는 줄 알고 온 사람 없지요. 지어놓은 복이 천상에 갈라 거의 모질이야. 가장 가까운 사왕천까지 갈라 해도 복이 1%치면 모질해도 못 갑니다. 그리고 또 사막도에 얼마나 내가 내 자신에게 고마워야 되는 그만 지옥악의 축생 사막도에 떨어질 만큼 업을 안 짓기 때문에 거기 안 떨어진 거예요. 그럼 천상에 갈 걸 복이 못 지레고 사막도에 떨 만큼 떨어질 만큼 업은 안 중하니까 할 수 없이 인간으로 온 거예요. 인간으로 돌아올 적에는 인연 있는 유연국토. 그럼 이 세계도 한 200여 국가가 요 조그만 지구에 옹기종기 모여 사는데 그 가운데 요즘은 뭐 뉴스 나오는데 뭐 이렇게 대한민국이 좀 잘 사는 나라 가운데 하나이지만은 조그마한 요 한반도가 요것도 반 쪼개져 가지고 북쪽에서는 항상 고마 참 저것만 있으면 기회가 있으면은 적화통일을 하려고 겁을 주니라고 미사일을 바다로 쏘날리고 그런 나라에 태어나가 있잖아 우리. 근데 여 안 태어났으면 그런 거 뭐 두려워할 것도 없고 또 이제 뭐 관심 가질 것도 없잖아요. 근데 유연국토가 인연 있는 나라가 이 땅이고 이 땅에서 지은 업을 가지고 천상 갈라 거의 모지래고 사막도에 떨어질 만큼 업을 안 지어 놨으니까 엄청 고맙지. 그 육체를 낳아준 아버지 어머니는 육체만 낳아줬지 인생은 못 낳아주거든. 오늘 우리 인생은 전생에 내가 일으킨 생각의 그림자요. 그 생각을 마음속으로 결정해가지고 행동에 옮겨서 실천해가지고 지어놓는 업에 따라서 부귀빈천과 희비에 이렇게 좌우돼요. 그럼 돈도 좀 있고 뭐 행복하고 그러면은 누가 그 행복을 준 게 아니라 내가 지어가 내가 받았거든. 그 오늘의 내 인생의 창조주는 어느 누구도 아닌, 육체는 부모님이 낳아줬지만은 인생은 내가 만들어와가 내가 받는 내 인생이요. 그러면 오늘 말이라 그래도 뭐 아들한테 끌려가지고 뭐 피서 간다고 어디로 뭐 복잡한 고속도로에 안 끌려가고 절에 올 수 있는 거면 해도 얼마나 감사해. 무상사. 그렇잖아요. 그럼 감사하면은 만족해요. 감사하지 아니하면은요, 만족은 존재하지 아니해요. 만족이 없는 행복도 절대로 존재 아니에요. 만족의 반대는 불만 아니에요. 응? 여러분이 불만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 불평불만 시큰하고 사세요. 근데 불만이 행복이 될 수 없어요. 불만은 불행의 근본이 되고 만족은 행복의 근본이요. 만족하려고 그러면은 감사하세요. 감사할 게 무슨 감사할 건데기겠어요 하지. 인과를 절대로 믿으세요. 인과만 절대로 믿으면은요, 내 주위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이 그 원인을 내가 만들어 와가지고 내가 받는 내 인생인데 누구를 원망하겠어요? 날 뭘 원망 안 하면 감사하지 뭐. 감사하면 만족하고 만족이 최상의 행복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생사로부터 영원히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위한 수행, 공부를 해요. 공부를 해가지고 만물의 영장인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내가 좀 나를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내가 나를 몰라요. 기껏 아는 게 뭐를 아느냐? 아버지 어머니가 낳아주신 김 아무 것이 박 아무 것이 이름 붙은 껍데기. 참 내가 덮어쓰고 있는 껍데기 이것만 날로 알지. 그 껍데기를 마음대로 끌고 다니면서 부려먹고 활용하고 이용하던 놈. 그놈이 참나요 나의 주인공인데, 그놈은 식인대로 행하면서도 그놈을 알라고도 생각하고 몰라. 왜 모르느냐? 오늘은 오다가 왜 햇빛이 났더라고. 그 어떤 날 구름이 지면은요, 햇빛이 보이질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뭐라 그러느냐? 오늘은 햇빛 안 났다. 빛 없다. 이렇게 하거든. 햇빛이 안 나고 빛이 없는 것이 아니고 빛은 그대로 태양빛은 태양에서 그대로 발산하고 있는데 그 빛을 구름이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구름이 끼어가지고 구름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을 뿐이야. 근데 우리는 없고 안 난 줄 알거든. 그대로 있어요. 근데 가리었던 구름만 벗겨져 버리면은 밝은 햇빛을 맑게 볼 수 있잖아. 그렇죠? 그런데 우리의 본래 모습도 왜 모르느냐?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알지를 못하고 알지를 못해요.
그걸 왜 못 보느냐? 내가 나를 왜 못 보느냐? 한 생각이 일어나면 번뇌고 한 생각이 일어나면 망상인데 번뇌 망상을 내 생각으로 알고 그 생각의 앞잡이가 돼가 생활하다가 보니까 번뇌의 구름이 자성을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아니에요. 그래 불교 수행은 한 생각이 일어나면 번뇌고 한 생각이 일어나면 망상인데 번뇌 망상을 쳐부수는 작업이 그 내가 나하고 싸우는 작업. 참나를 바로 보기 위해서 참나를 숨기고 있고 가르고 있는 그 껍데기 망상을 쳐부수는 작업이 수행이요.